안녕하세요. 피노텍의 방성진 사장입니다. 피노텍은 모두가 원하지만 아무도 하지 않는 일에 도전하는 핀테크 아이디어 기업이라는 경영 철학을 가지고 사업에 임하고 있습니다. 피노텍의 주요 사업으로는 대출, 특히 복잡한 담보대출 부분에 업계 최초로 비대면화를 하여 약 150여 개 금융기관의 플랫폼을 공급하고 있고, 또한 대출을 쉽게 이동할 수 있는 대환대출 플랫폼으로 금융위원회 지정대리인 지정을 받은 혁신 기업이기도 합니다. 피노텍은 이런 사업을 기반으로 하여 소액담보대출 상품이라는 것을 기획하게 되었고, 요새 젊은 친구들, 민지세대들의 그 금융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마침 핀테크 지원센터에서 인턴십 지원 프로그램이 있어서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피노텍에서 업무를 수행한 백지연 인턴 사원의 경우 핀테크 지원센터에서 사전에 교육을 받았고 또 팀별 과제를 수행하였기 때문에 저희 내부에 투입되었을 때는 저희 내부 직원들과 또 다른 인턴들과의 업무 협업이 잘 되었습니다. 중소기업 및 스타트업 특성상 신입 및 인턴 사원들은 처음부터 키워나가기 힘든데 이런 부분들을 해소할 수 있는 점에서 핀테크 지원센터 인턴 지원 사업은 아주 좋은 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핀테크 지원센터의 인턴십 프로그램을 통해서 톡톡 튀는 생각을 가진 면접자들을 만나서 생각지도 못한 답변에 신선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거기에다가 그 중에서도 저희가 뽑은 백지연 인턴은 좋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특히 파워포인트를 다루는 능력이 뛰어났고 디자인 감각도 있어서 기획서 작성에 뛰어난 능력을 발휘하였습니다. 또 젊은 감각에 맞게 많은 아이디어를 제시하여 전반적으로 회사 업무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핀테크 지원센터에서 9주간 교육을 받고 오다 보니 실무적으로 준비가 잘 된 느낌이 들었고 다음해에도 백지연 인턴처럼 똘똘한 인턴이 들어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피노텍은 핀테크 지원센터와 함께 금융산업에 관심 있는 청년들에게 좋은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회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피노텍은 앞서 경영 철학에서도 말씀드렸듯이 금융소비자, 특히 서민과 소상공인 등 금융소외계층을 위해 필요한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핀테크 아이디어 기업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핀테크 인턴 지원 사업 화이팅!
피노텍 화이팅!
피노텍 화이팅!